저명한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은 머지않아 불로장생의 삶이 가능해질 것이라 말한다. 많은 질병이 극복되었고 뛰어난 약품과 획기적인 치료 기술들이 개발되었기 때문이다. 특히 간단한 wearable device로 언제 어디서나 간단하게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스마트 헬스케어 제품이 속속 등장하면서 불로장생의 기대는 한층 높아지고 있다. 네이키드 랩스는 거울형 바디 스캐너인 네이키드 3D 피트니스 트래커를 선보였다. CEO인 파하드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하다고 판단해 거울형 바디 스캐너를 제작했다고 말한다. 자신의 몸을 거울에 비추면 몸의 변화를 그대로 확인할 수 있고 분석된 데이터는 모바일 앱을 통해 바로 확인할 수 있다. 개개인의 체질에 맞게 물 섭취량을 파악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프라임이라는 컵이 개발되었다. 물은 인체 건강에 가장 중요한 요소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2리터의 물을 마시라고 권장하고 있다. 하지만 물도 함부로 마시면 안 된다. 이 컵은 사용자의 나이와 체중, 신장, 성별 등을 파악해 물을 얼마나 어떻게 마시면 좋을지를 계산해서 알려준다. 임브레이스는 의료형 스마트밴드로 땀의 상태나 체온 등을 진단해 건강 상태를 알려준다. 만약 뇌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가 발작을 일으키면 즉시 병원이나 간병인에게 자동으로 긴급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한다. 영유아들을 위한 wearable device인 베이비 모니터도 등장했다. 이 제품은 아기의 심박수와 체온뿐 아니라 실내 온도와 습도, 밝기, 소음 같은 주변 환경까지 감지해 아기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잠자리 환경을 알려주고 잠에서 깬 아기의 기분도 파악해 표시해준다. 환자들을 위해 일하는 간호사나 의사와 같은 전문가를 위한 wearable device도 속속 개발되고 있다. 이베나 아이온 글래스는 의료용 안경으로 환자의 피부를 투시해 쉽게 혈관을 찾아준다. 안경을 통해 의료 메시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눈앞의 수술 장면을 다른 의사에게 동시에 전달할 수도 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홀로렌즈는 인체 해부학을 쉽게 배울 수 있게 해주는 device로 신체 내부를 홀로그램 영상으로 띄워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도와준다. BBB가 개발한 모바일 혈액 진단기인 엘리마크는 스마트폰처럼 생긴 기기에 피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병원에 가지 않고도 당뇨나 고지혈증, 심근경색 같은 51종의 질병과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
스마트폰으로 피부병 검사도 할 수 있다. 3D 프린터로 만든 이 렌즈는 스마트폰에 끼워 피부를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피부병 여부를 알 수 있다고 한다. 오랜 시간 앉아서 생활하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은 잘못된 자세로 허리 디스크에 걸리기 쉽다. 업라이트는 척추에 부착하는 웨어러블 스마트 기기로 잘못된 자세로 앉아있으면 진동을 울려 바른 자세를 잡도록 유도한다. 한 번 충전하면 10일을 사용할 수 있으며 교정 데이터를 스마트폰에 전송해 바른 자세를 잡을 수 있게 지속적으로 도와준다. 우리는 매일 양치질을 하지만 치아 관리에 소홀해지기 쉽고 충치 예방도 어려운 게 사실이다. 검플레이는 양치질을 돕는 스마트 칫솔로 일반 칫솔 밑에 끼워서 양치질을 하면 시간과 움직임을 감지해 안 닦거나 잘못 닦은 부분을 알려줘 효과적으로 양치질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양치질을 하는 동안에는 날씨와 뉴스를 보여주고 양치질을 하기 싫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게임을 접목해 양치질의 재미를 느끼게 해준다. 젊음의 조건 중 하나인 탱탱하고 하얀 피부를 유지하는데 가장 큰 적은 바로 자외선이다. 가죽 팔찌 모양의 준이라는 이름의 웨어러블 기기는 UV 센서가 내장되어 사용자가 있는 곳의 자외선 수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 또 외출 전에 미리 자외선 지수를 알려줘 옷이나 선크림 등을 미리 준비할 수 있게 해주며 야외 활동 때 자외선 수치에 따라 선크림 바를 시간을 알려준다. 누구나 건강의 중요성을 잘 알지만 생활하다 보면 꼼꼼하게 챙길 수 없는 것이 바로 건강. 언제 어디서든 건강을 챙겨주는 웨어러블 헬스케어 기기로 누구나 건강하고 삶을 풍요롭게 즐길 수 있게 될 미래가 머지않았다.